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한스갤러리 플레인 생활방수 러그가 28,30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부드럽고 쾌적한 감촉은 기본, 생활방수 기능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러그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스칸디앤홈 터치미 러그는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하게 사용 가능한 생활방수 카페트예요. 39,400원으로 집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꾸고 포근함까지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이니띠움 컬러 마일드 원형 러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로 공간의 따뜻함과 아늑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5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포근함이 가득한 LEREVE 워셔블 수플레 비정형 러그로 공간의 따뜻함을 더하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집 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혀줍니다. 지금 바로 이 아름다운 러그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포근함 가득한 FASEN 러그가 45% 놀라운 할인. 부드러운 극세사로 사계절 내내 아늑함을 선사합니다. 방음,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침실, 거실 어디든.